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일 목사입니다. 이번 주에 전 코로나 3차 예방접종을 받았어요. 접종을 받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접종 패스에 대한 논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이야기 꺼낸 것이 아닙니다. 이번에 전 3차 접종을 받고 나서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어요. 온몸이 나른하고 정신은 몽롱하고 육체적으로 약해지다 보니까 해야 될 일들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맞은 다음 날부터 계속 움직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해야 될 일이 보이면 바로바로 했고요. 억지로라도 움직이다 보니까 정신을 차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일찍 그런 몽롱함과 나른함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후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겠다. 자신 스스로가 믿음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했을 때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면 기도든지 말씀을 읽는 거라든지 묵상한다든지 그리스도의 삶을 산다든지 이런 것에 해이해져 있고 나태해져 있어요. 믿음을 회복하려면 기본적인 신앙생활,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 묵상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을 억지로라도 할 때에 믿음이 회복되는 겁니다. 지금 믿음이 약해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억지로라도 기본적인 신앙생활을 충실히 해나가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예수님은 팔복을 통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제자가 무엇인지 가르치고 있어요. 그것은 외적인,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그리고 마음의 태도를 통해서 속부터 다지라는 거죠.
예수님이 가르치신 첫 번째는 가난한 마음이었어요. 가난한 마음은 자신의 것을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드린 겁니다. 하나님의 판단과 뜻에 따라서 삶을 사는 거죠. 근데 그렇게 살다 보면 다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는 이유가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과 독대하며 회개하는 인생을 살게 되죠. 회개하는 인생은 의에 대해서 굉장히 굶주려 있고요. 그리고 나도 죄인, 다른 사람도 죄인이라는 평등한 마음 때문에 온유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자비한 마음과 그리고 겸손함, 그리고 정말 깨끗한 마음, 정직한 마음으로 살려고 하고요. 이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싸움과 분쟁과 분란을 일으키겠어요? 오히려 다른 사람과 화평하려고 하고 평화를 만들어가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만의 이런 삶을 혼자서 추구하지 않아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지도 않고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대해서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해요. 또한 은혜 받은 사람은 자신만이 그런 삶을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 은혜를 세상에 나누기를 원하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죄악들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맞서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정직하고 투명하고 예의 바르고 화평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들을 대공동체적으로, 대사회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게 안 입고 온 거예요. 지가 뭔데? 이런 마음이죠. 물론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나요. 지적에 대해서 겸허하게 수용하고 회개하고 고치려고 하는 사람. 반대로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그것을 지적하는, 죄를 지적하는 사람에 대해서 핍박과 박해를 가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죠.
요즘 교회 내에서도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면 싫어합니다. 심지어 목사님들이 회개하라는 설교를 하면 설교 못하는 목사로 낙인이 찍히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 목사님은 복받는 설교를 해줘야지 성도들이 기도 살고 그렇지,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죠. 이런 분들을 비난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그런데 하물며 세상이야 어떻겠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사셨어요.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비난과 박해를 받으셨죠. 그러니 예수님의 삶과 말씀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비난과 박해를 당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세상이 예수님 싫어하잖아요. 예수님 믿으면 외형적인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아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도 있고요. 물질을 풍족하게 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세상은 우리들을 박해할 것입니다. 전혀 다른 두 가치가 부닥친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 세상의 가치가 부딪혔기 때문에 그곳에서 비난과 박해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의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보아야 될 것이 있어요. 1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나 때문에 비난당하고 박해받는다라고 했습니다. 10절은 의 때문에 박해받는다라고 그랬어요. 결국 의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호하셨어요. 그에 반해서 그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정말 자기 가슴에 꼭 품으셨어요. 그러시면서도 굉장히 예의 바르셨고요. 겸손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인류와 만물을 화평하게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마음과 모습, 삶이 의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이런 모습을 싫어합니다. 세상은 적당한 거짓과 분쟁이 있으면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곳에서 얻을 것이 많거든요. 약한 자는 지리 밟아야 되고요. 없이 여겨야 합니다. 내가 많이 가져야 되고요. 무엇보다 내가 힘들어서는 안 돼요. 이런 세상적인 가치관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은 바보 같고 싫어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의에 대해서 배고프고 목말라 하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박해는 당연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면 이 박해와 비난이 올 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도 중요하겠죠. 그것은 12절에 나오고 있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이해할 수 없죠. 어떻게 핍박이 오고 박해가 오는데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겠어요? 오히려 세상 사람들 같이 분노하는 것이 당연하고요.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것이 당연합니다. 거기다가 이런 분들도 있죠. 왜 나에게만 이런 비난과 박해가? 하고 스스로를 자학하는 분들. 근데 이러지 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누가복음 6장 23절에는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기쁘고 즐거울 뿐만 아니라 뛰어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면 핍박과 박해에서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뛰놀아야 하느냐? 먼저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하늘의 상이 크다.
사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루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늘에서의 상은 정말 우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겁니다. 물론 내가 받은 핍박과 박해 그리고 공로의 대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은혜인 거죠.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핍박과 박해가 바로 자신의 믿음의 표시라는 거예요. 우리보다 먼저 와서 하나님의 정의를 외쳤던 예언자들은 당연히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이 말인즉슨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박해와 핍박은 당연한 것인 거예요. 이것은 믿음의 유산이고 이 믿음의 유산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 때문에 받는 박해, 핍박, 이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충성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증거라는 겁니다. 초대교회의 사도들, 바울 사도, 이 모두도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고 박해를 받았어요. 하지만 그들 역시 사도행전 5장 41절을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이렇게 기록하면서 박해와 핍박을 기쁨으로 받으셨어요. 박해와 핍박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믿음의 표시로 충성과 신뢰의 증거로 생각했어요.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이름표로 여기셨습니다. 오히려 누가복음 6장 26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보편적으로 칭찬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거짓 선지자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는 모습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핍박과 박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라는 표시고 당연한 것을 살아냈다라는 이름표입니다. 예수님께 충성을 다했다라는 증거고요. 오히려 이런 삶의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즐거워하는 것은, 뛰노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핍박과 박해가 있는 것은 당연하죠. 그럴 때일수록 기뻐해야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자기의입니다. 자기 의를 하나님의 의, 믿음의 의로 혼돈해서는 안 돼요. 자기 의는 예수님이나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고 교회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오는 것은 핍박과 박해가 아니에요. 비난입니다. 세상의 비난이에요. 비난과 핍박과 박해를 혼돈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뛰놀아야 돼요. 무엇보다 그런 가운데서도 더욱 투명하고 정직하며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죄로 인해서 고난당하는 사람은 긍휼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공동체 사이에, 공동체와 사람들 사이에 평화를 만들어가야 하는 거죠. 이게 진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진짜 교회인 겁니다. 팔복은 그리스도인, 즉 예수님의 제자라면 반드시 품어야 되는 태도이고 마음이며 오늘도 계속해서 추구해야 될 가치입니다. 정말 오늘도 살아가면서 이것 때문에 당하는 박해가 있다면 기뻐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실 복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팔복을 이루면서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 감당해야 될 핍박과 박해를 기쁨과 즐거움, 뛰놀면서 감당하게 하옵소서. 자기의 의를 하나님의 의, 믿음의 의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운 말씀과 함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